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 여파로 아파트 시장이 꽁꽁 얼어붙었으나 상가 매매 가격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부동산 R114가 국토부 실거래 정보 등을 분석한 결과 상반기 전국 상가 평균 매매 가격은 3.3제곱미터당 2,062만 원으로 관련 통계가 집계된 2006년 이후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해당 통계 상품에는 복합 쇼핑몰과 주상복합상가, 근린상가와 단지 내 상가, 프라자 상가와 오피스 상가 등이 포함됐습니다. 전국 상가 평균 매매 가격은 2020년 상반기 1,791만 원에서 작년 하반기에 2천만 원대를 돌파했으며 2022년 상반기에는 역대 최고가를 기록 중입니다. 부동산 R114 수석연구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금리 인상으로 부동산 시장이 위축됐으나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에 따른 공실위험 감소로 수요가 유입되고 있다며 수도권을 중심으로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한 상가 투자도 늘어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수요가 늘면서 전체 건축물 거래량에서 상가 거래가 차지하는 비중도 역대 최고치입니다. 상반기 전체 건축물 거래량 중에서 상업 업무용 부동산 거래 비중이 20.8%에 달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